안녕하십니까. 사단법인 경기글로벌센터 이민자 뉴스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곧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 일월 일일부터 새롭게 바뀌는 정책과 문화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바뀌는 제도들을 정리해 봤으니 우리 원주민들과 또 외국인들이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는 대한민국의 주민등록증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주민등록증 위조 변조를 막기 위해서 내년부터 새롭게 도입을 하는데, 먼저는 색상이 변하는 태극 모양이 추가로 도입이 되고요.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내구성과 또 보안 요소가 강화된 주민등록증이 도입 예정입니다. 또 내구성은 강한 훼손이 잘 안되는 폴리카보나트라는 재질로 변경이 되며 글자가 쉽게 지워지지 않도록 레이저로 글씨를 인쇄하여서 보안 강화에 더욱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새로운 주민등록증을 갖고 싶습니다. 저도. 두 번째로는 대한민국의 여권이 어, 바뀝니다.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달에 이미 새롭게 선을 보였습니다만은 일반인들에게 새로운 여권으로 발급이 가능한 것은 내년 이천이십 년도부터 발급이 가능합니다. 자, 이천이십 년도부터 발급될 여권의 색상은 어, 녹색에서 파란색으로 바뀌고 속지, 디자인과 재질이 변경이 됩니다. 또 여권의 주민등록번호가 삭제되며 개인 정보보호 차원에서 삭제가 되며 여권 번호 체계도 바뀝니다. 지금은 여권 번호가 앞에 영문 숫자 하나, 그 다음에 또 아라비아 숫자 일곱 자리로 구성이 됐 있는데 내년부터 새롭게 발급되는 여권에는 앞에 영문 숫자 두 개 그리고 아라비아 숫자 여섯 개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 역시 저도 새로운 여권을 만들고 싶네요. 세 번째, 우리 한국에 이제 운전면허증을 소지하고 있는 분들이 다 신분증 같이 플라스틱으로 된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내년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모바일 면허증이 도입이 됩니다. 자, 현행 플라스틱으로 발급되던 운전면허증이 내년부터는 휴대폰으로 발급받는 모바일 면허증이 도입이 되며 이는 에스케이텔레콤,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등 통신사들이 개인정보화를 암호화하여서 관리한다고 합니다. 자, 모바일 면허증은 기존의 플라스틱 면허증과 동일한 이용이 되며 어, 예를 들어서 차량을 한다든가 할 때에 신분증이 필요한 곳에서 언제든지 동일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야, 정말 편리하겠네요. 자, 네 번째로는 확 달라지는 내일 배움 카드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실업자와 재직자를 구분해서 발급되어 왔던 내일 배움 카드가 이천이십 년도부터는 국민 내일 배움 카드로 실업자와 재직자 구분 없이 통합 운영되어서 한 장의 카드로 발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휴직이나 실업 등으로 카드를 재발급 받아야 했던 불편함이 해소될 것으로 보이고, 또 지금은 유효기간이 일 년에서 삼 년이었던 유효기간이 오 년으로 연장되어서 이제는 오 년마다 재발급을 받으면 된다고 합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지금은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까지 지원했던 지원 비용도 삼백만 원에서 오백만 원까지로 지원이 인상된다는 소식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내년도 최저 시급 인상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최저 시급은 팔천오백구십 원으로 이천십구 년도 최저 시급보다 이 점 팔칠 퍼센트가 오른 액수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월 단위로 환산을 해보면은 한 달에 이백구 시간 기준으로 했을 때에 백칠십구만 오천삼백십 원에 해당하는 금액으로서 이천십구 년보다도 오만 백육십 원이 인상된 금액으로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천십구 년도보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시급으로 계산했을 때에 월 오만 백육십 원이 인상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재미있는 또 규제가 있습니다. 주류 광고, 술 광고 규제 강화합니다. 내년부터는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 주류와 관련된 모든 광고가 전면 금지되고, 특히 미성년자가 시청 가능한 방송, 영화, 게임 등에서도 음주 장면을 볼 수가 없게 되었답니다. 이 정말 좋은 소식이네요. 또 더 재미나는 것은 그뿐만이 아니라 주류 광고에서 음주 욕구를 자극하는, 예를 들어서 뭐 카스 맥주를 먹고 막, 어, 연예인들이 뭐 크, 크 뭐 한다든가, 아, 예. 이런 그 술 마시는 소리 역시 금지된답니다. 청소년들에게 술을 어, 규제하는 것은 아주 좋은 소식이죠. 예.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입니다. 대형마트 자율 포장대를 폐지한다고. 네, 저도 얼마 전에 티비 뉴스에서 한번 봤습니다만은 대형마트 자율 포장대에서 어, 물건을 사서 박스에 넣어서 그 테이프로 막 이리저리 붙이고 하는데 나중에 그 테이프 수거라든가 분리가 힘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폐지한다고 하는데, 자, 내년부터 홈플러스, 롯데마트, 하나로마트, 이마트 등 네 개의 대형마트들이 장바구니 사용 활성화, 점포 운영 자발적 협약으로 인하여서 자율 포장대가 폐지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앞으로는 마트에 갈 때 장바구니를 별도로 챙기는 것이 필수인 것 같습니다. 예, 저도 가끔 아내와 시장을 볼 때에 장바구니를 잘, 자주 들고 다니는 편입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자연 환경을 보호하고 지키는 것에 첫 발을 내딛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이로써 이천이십 년도 새롭게 변화되고 또 제도와 정책이 달라지는 몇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늘 새로운 방송, 새로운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사단법인 경기글로벌센터 오늘의 이민자 뉴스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